후회!
2. 에?
심상치 않은데?
현재 시간 새벽 1시, 슬슬 리그 오브 레전드의 망자들이 나타날 시간입니다.
<laughs>
뭐가 문제인 거지? 왜 그래? 왜 시무룩해진 거야? 여기서 딱 느꼈죠. 뭔가 이 판 재밌을 것 같다.
난 우리 후웨이 믿어요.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살려줘 후웨이!
갑자기 사이온이 땡겨서 픽을 해봤습니다.
후웨이! GM, DMP, 쌍띠그! 뭐라고? 후웨이!
반대로 말한 거였어요. 첫 번째 상대는 알리스타인 사일러스 듀오.
가자 후웨이! 왜?
이론상 둘 다 근접 캐이니 최대한 흐웨이의 옆에 붙어서
사이온 극강의 비기.
C에서 Q charging 하기!
아무도 맞을 리가 없죠.
꽁깡 됐어요. 귀신 같은 홍야의 체력이 안 닳는 나이야.
사일러스의 단일 대상 논타겟 스킬인 이 스킬을 최대한 저에게 삑사리를 나게끔만 한다면 무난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준비됐어, 알?
물론이지. 사, 들어가자!
기가 막힌 정면으로
하지만 여기서 뒤로 잘 빠져주는 흐웨이.
주된 후에 잡어.
도망가 흐웨이!
무난하게 거리를 벌리는데 성공하죠.
여기서 도망가버리면 그만이죠.
이번 아레나에 추가된 마법공학 부탈로 위치까지 옮기며 도망치는 흐웨이와 바짓가랑이를 제대로 붙잡는 사이온.
가지 마이 자식들아.
근데 사실상 사이온에게는 살상 능력이 거의 없으니 힘의 꽃이라고 부르는 이 주기적으로 아레나에 생성되는 힐 오브젝트를 챙겨줍니다.
살려줘 사이오나!
그 사이에 흐웨이가 사망했지만 알리스타인 사일러스의 특징은 스킬 하나하나가 강력한 대신 쿨 타임이 길다는 약점이 있으니
소고기는 맛있게 익혀 먹어요.
잘 익었다.
어때? 어그로 빙봉 다 했어. 최고야 흐웨이!
첫 번째 증강 시간, 프리즘 증강이라고 하는 제일 좋은 등급의 증강이 떴는데
살려줘 사이온! 살고 싶어 제발.
눈물 나는 과거, 이런 휘황찬란한 증강들 다 필요 없습니다. 돌립니다. 무작위 드래곤 영혼 3개, 스킬의 치명타 적용, 궁극기 2번, 개꿀잼 증강. 하지만 또 돌려서 아군이 입는 피해를 15%만큼 받는 증강, 정신결속을 선택합니다. 데미지 대신 맞아줄게.
날 밀어 후웨이! <laughs>
이번 상대는 체력과 몸집이 커지는 증강.
야 후웨이 잡아!
거신을 짚고 세계수가 되어버린 마오카이와 거신이 되고 싶었던 탐켄치입니다. 허나 이번 싸움 또한 최대한 흐웨이와 상대방 전부와 비비면서
이거나 먹어라.
오, 너무 무섭고.
스킬 쿨을 돌리는 흐웨이가 다 잡아줄 것이라 의심치 않았죠.
사이온의 비기 불차징하는 사다 끊기.
탐켄치를 잡았으니 세계수 단 하나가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때리고 때리고 때리더라도 살아남은 마오카이는
탐켄치 예토전생. 가보자고.
이번 아레나 시즌은 아군이 죽은 위치에 원이 하나 생기고 그 위치에 10초 정도 후에 아군이 죽었던 위치로 가서 2초를 버티게 되면
탐켄치 Q 내가 맞았죠?
부활하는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이번 라운드 내내 흐웨이를 훌륭하게 지켜낸 저는 부활한 탐켄치마저 잡아내고 라운드 승리를 가져왔죠.
후웨이!
장화는 CC기를 맞고서도 흐웨이를 지키기 위해 강인함을 주는 헤르메스의 발걸음을 올렸습니다.
템 뭐가지? 나 뭘 가든 우리 후웨이 믿어.
올 것이 와버렸습니다. 드디어 베인 and 알리스타 듀오가 나온 것이죠. 야, 나는 제 얼굴 보기만 해도 협곡의 악몽이 그냥 아유. 근접이 주였던 적팀들을 상대로는 그저 흐웨이 옆에만 있어주면 되었다면
아, 쿵꽝 불러주시고 평타.
이번 상대는 흐웨이 옆에 있다가도 최대한 딜을 맞아줌과 동시에 내 체력 또한 관리해야 하는
지금이야 흐웨이 딜을 넣어. 스킬이 없나? 오, 디명권 먹지마.
매우 어려운 매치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응, 난 그러면 후웨이 팰 거야. 살려주세요!
야, 흐웨이 건들지 말라고!
다른 라운드에 제가 했던 역할을 상대 알리스타에게서 맞으면서 다른 팀의 입장이 되어보니
아, 힘의 꽃 먹지 말라고.
무력함이라는 게 무엇인지 제대로 알겠더라고요.
베인 한 대만 때리게. 때려! 한 대만, 한 대만. 야, 이 개자식아! 오히려 좋아. 준내 패 그냥 준내. 됐어, 잡았다. 소고기도 연육작용 해줄게. 준내. 위에 이 정도는 해줘.
제가 죽긴 했지만 오히려 죽고 나서 마지막으로 남은 알리스타의 체력을 많이 뺀 상황. 부활의 원은 양측 다 자기장의 바깥에 있으니 우리가 훨씬 유리하죠. 그런데
기다려 사이온, 내가 구하러 갈게.
상대 알리스타는 어쩔 수 없이 점멸까지 쓰면서 자기장 안에 힘의 꽃을 먹는 선택을 하는데
아니 이렇게 살아나면 무슨 의미가 있어? 나보고 어떡하라는 거야? 너라도 일로와 이 녀석아.
이렇게 졌어요.
기다려 사이온, 내가 구하러 갈게.
하지만 타이타닉급 구하러 오기였다 흐웨이.
타이타닉급 재앙이었다고 씨부래. 어디가 후회? 이거 아니었어? 미안, 바뀌고 처음 해봐서.
그래, 갑자기 바뀐 아레나가 잘못이지 후웨이가 잘못인 거겠니? 여튼 더 많은 체력을 위해 강철 심장을 구입해줬죠. 이제부터는 상대했던 적들이지만 증강과 아이템을 더 얻고 강력해진 상대팀을 상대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붙어서 싸우는 아레나의 특성상 사거리 700의 거리에서 3초 동안 충전을 하고 이후 상대를 때리게 되면 체력을 얻는 강철 심장은 아레나 특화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20초 후에 또 터뜨릴 수 있으니 싸움이 길어질수록 상대는 체력이 더 많아진 사이온을 상대해야 할 겁니다. 또한 체력 스택이 높아질수록 충전 데미지가 강해지는 아이템이죠.
우리는 너만 밀어내면 돼. 살려줘 사이온.
가자.
하지만 상대도 학습을 했고 후웨이만을 집요하게 노리기 시작합니다.
일단 뒤로 빠져볼게.
덕분에 후웨이버는 다운되었고 혼자 남게 된 저는 밀리고 공중에 뜨고 띄우기도 하고 또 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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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고 뜨고 사망합니다.
일로 와, 이 자식들아.
하지만 죽어서도 강철 심장은 뜨고 갑니다. 다음 증강은 실버 증강, 증강 중에 가장 안 좋은 등급이죠. 처형자, 체력이 50% 떨어진 적에게 추가 피해, 처치 권역 시 기본 스킬의 초기화, 저에겐 맞지 않습니다. 태풍, 기본 공격 시 추가로 데미지를 주는 느낌 같은데 청부살인마, 적에게 표식을 남겨 입히는 피해가 20% 증가한다. 아군 표시가 있는 걸로 보아 아군의 데미지도 높아지는 것 같으니 이걸로 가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거 뭐하면 살릴 수 있는 거야? 모르겠어. 엥? 너도 처음이지? 바뀌고는 처음 하지 나도?
우리 둘 다 바뀐 아레나는 처음 한다는 사실이었죠. 하지만 원래 인생은 실전인 법. 우리가 모른다고 해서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내가 막고 있을게. 거리를 벌려. 그래! 이!
하지만 역시나 나를 보지 않는 상대.
나를 보라니까!
허나 강제로 흐웨이를 보려는 탓에 모든 스킬을 맞아버린 베인을 잡아내는데 성공하는데 여기서 숙제가 하나 생깁니다. 우리는 10초 안에 이 알리스타를 잡아내지 못하면 베인이 부활한다는 숙제였죠. 그렇기에 막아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봤지만
아, 올해가 기타죠. 도망간다.
덕분에 다시 게임은 원점. 베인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은 몰락한 왕의 검, 기본 공격에 공격 대상의 현재 체력에 기반하여 추가 피해를 입히는 아이템. 는 체력이 많은 사이온에게 쥐약이고 심지어 베인의 W 스킬은 세 번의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 대상 최대 체력에 해당하는 고정 피해를 추가로 입힙니다.
어허허.
완전 사이온뿐만 아니라 모든 탱커들의 원수라고 할 수 있죠.
죽어라 탱커들의 원수!
또다시 잡아낸 베인. 하지만 사이온 또한 사망하게 되는데 그렇지만 저에겐 이 베이지가 있죠.
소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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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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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거.
탱을 간지라 데미지가 너무나도 나오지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때려줍니다.
종소리 올려라 종소리.
머가리!
또 졌어.
두 번째 템으로는 추가 체력에 비례해서 주변에 살살 데미지를 넣어주는 태양불꽃 방패를 올려줍니다. 워낙 경쟁하는 게임이다 보니 이렇게 괜시리 한마디를 하게 되더라고요. 미안해 흐웨이. 이번엔 주기적으로 랜턴을 던지는 쓰레쉬가 있는 야간급행 이벤트가 있는 라운드. 그래서 그런가 흐웨이를 물던 마오카이도
뭐야, 어디 가는 거야?
뭐야, 나도 갈래. 자, 안녕.
뭐야 이거? 아, 나 또 죽는다.
그렇게 또 패배. 안돼, 우린 할 수 없어. 이렇듯 무거워진 분위기.
딱 보니까는 이거 죽은 자리 저렇게 원형 생기는 거 위에 서 있으면 부활되네. 그걸 이제 알았어, 바보야?
다음 템으로는 또 추가 체력에 비례해서 데미지를 주는 아이템 거대한 히드라를 구입하고 다음 라운드에 진입합니다. 서로 보유한 팀 체력이 낮아서 이번 싸움의 패배가 곧 이 게임의 최후인 상황. 지면 끝입니다. 허나 바로 이때 눈을 떠라! 흐웨이의 하드 캐리로 인해 단 5초 만에 끝나버린 벼랑 끝의 승부.
어때? 어떤데?
흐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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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일로와 이 녀석. 아, 최고다 흐웨이 짱!
우리 흐웨이가 최고다!
응, 그치 그치. 아, 존나게 신나버리는구만. 기분을 감출 수가 없어야.
풀은 2라운드에 한 번씩 돈다고 바보야.
그치만 너무 기쁜걸.
바로 다음 라운드. 그웬이 주기적으로 가장 체력이 낮은 챔피언에게 힐을 해주는 이벤트가 있는 라운드죠. 하지만 그웬이 힐을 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흐웨이의 강한 뒷심.
갖다 줄게.
야, 우리 흐웨이 최고예요.
방금 전 싸움으로 인하여 우리는 두 팀을 떨어뜨리고 마지막 단 한 번도 지지 않은 팀 베인 앤 알리스타 듀오를 마주치게 됩니다. 골드가 부족해 모든 아이템을 바꾸지 못한 채 전투에 돌입하게 되죠. 바로 이전에 고른 증강은 실버 증강인 소멸, 사용 방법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았어. 이제 1등 팀도 제껴보자고. 오차.
아, 꽁깡 데스.
저희 임무는 변함없습니다. 상대 알리스타 마냥 최대한 비비면서 딜러 챔피언의 바짓가랑이를 붙잡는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말려서 막기만 하더라도
오, 진짜 존나 아프네 진짜.
소멸 증강을 골랐기에 저의 디키 소환사 주문을 사용해 잠시 동안 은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몰랐지?
허나 역시나 후웨이만을 무는 상대팀 쫓아가야만 합니다.
같이 가 이놈들아. 아, 나는 왜 뚜벅이로 태어나갖고 진짜.
베인의 수호천사, 즉 부활을 한번 빼게 되었으니 부활한 베인만 잡는다면 이 게임 승산이 있습니다.
제발 죽어! 됐다, 이제 알리스타만 잡으면 돼.
체력도 얼마 남지 않은 알리스타, 10초 안에 저 부활의 원에 들어간다 해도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입니다.
하하하하. 순순히 운명을 받아들여라 알리스타. 내가 베인을 살릴 수 있을 것 같나? 하하하. 어?
어?
버텨야 돼. 아이고 이놈들아, 우리 건드리지 마라.
응, 나가 있어.
이렇게 게임을 아쉽게 패배하고 2등을 하게 된 후에
안 돼! 안 돼!
히히, 전판 같이 재밌었는데 또 같이 하자고 할까?
하는 마음으로 파티 초대를 넣고 10분이 흘렀으나 또 나만 진심이었지 또.
Hello, darkness, my old friend.